LP 음악의 추억을 기억하시나요? 낡은 턴테이블 위로 LP 음반이 빙글빙글 돌아갑니다. 지지직거리는 특유의 잡음과 함께 추억의 가요가 흘러나옵니다. 충북 청주시 무심천변에 위치한 이 카페는 오래된 음악이라는 이름처럼 추억의 LP 음악이 가득합니다. 카페의 한쪽 벽면에는 한 시대를 풍미했던 추억의 엘피판들이 가득합니다. 벽면에 빼곡하게 꽂힌 이만여 장의 엘피판들은 사장님이 삼십여 년간 직접 수집한 음반들입니다. 은은한 조명 아래 엘피판들은 그 수만큼이나 다양한 음악 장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구석구석 손때가 묻은 색바랜 엘피판에는 세월의 흔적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. 낡은 축음기와 엠프, 지금은 볼 수 없는 하늘색 공중전화와 빈티지한 타자기는 그 시절의 추억을 떠올리게 합니다. 다른 카페에서 느낄 수 없는 따뜻한 아날로그 감성과 안락함에 카페를 처음 방문한 손님들도 단골 손님으로 찾아오고 있습니다.
어렸을 때부터 음악을 좋아했거든요. 그리고 이제 시간이 지나다 보니 좋아하는 것들을 자연스럽게 하나둘 모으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것 같아요. 시간이 많이 흘렀음에도 오랫동안 지금까지 늘 관심 가져주시고 찾아와 주신 분들한테 진심으로 감사드리죠. 뭐.
엠피쓰리와 씨디가 익숙한 디지털 시대의 LP카페는 따뜻한 아날로그 감성을 느낄 수 있는 추억의 아지트로 남아 있습니다. 충청일보TV 박지영입니다.